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호입니다. 오늘 지금 보면은 초회 뽑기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칠백오십 개. 완전 이건 반값이죠, 반값. 개이득이죠, 개이득. 그리고 백오십에서 삼십. 그리고 육천사백만 다운로드 기점으로 이거 자꾸 이거, 이거 보여주냐 자꾸. 어. 매일 고양이 통조림 선물도 하고 있고, 어. 다음에 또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하고 있어서 레전드 티켓까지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레전드 티켓 뽑기랑 그리고 이거 초회 뽑기랑 해볼 예정입니다. 어. 일단 바로 레어 뽑기 하기 전에 냥코 뽑기 여섯 개 좀 돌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가자. 뭐 이건 뭐 드래곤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드래곤이나 구슬. 아, 배틀 어림도 없죠. 근데 뭐 하지만 유저 랭크 일을, 어, 일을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어. 만족하겠습니다. 자, 구슬 나왔는데 구슬은 뭐 좋아해요. 아, 피씨도 뭐, 뭐 나오든 다 좋아서 징글 좋습니다. 다 좋아, 다 좋아, 다 줘, 다 줘. 황소 좋아, 황소 좋아해요. 그냥 다 주세요. 다 좋아해요. 아, 드래곤 좋아해요. 자, 럭키 뽑기도 삼 회. 아, 이거 어차피 레어 티켓 하고 또 생길 텐데 좀 이따 할 걸 그랬다. 경험치, 경험치, 새. 새는 뭐, 에, 유저 랭크 좋아해요. 어. 유저 랭크가 제가 높은 것도 아니긴 하지만 좋습니다. <laughs> 무려 이천팔백이라고요? 하하. 자, 바로, 어, 기간트 제우스. 아, 기간트 제우스 다음에 뭐 하는지 모르겠네. 이거 다음에 뭐 하는 거지? 일정표를 좀, 일정표 같은 게 있나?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검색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냥코 대전쟁 십일월 일정 이천이십일 년 일정표가 있더라고요, 따로. 그래서 한번 이거 일정표 확인만 하고. 배에서 자꾸 꼬르륵 소리가 나냐. 오늘 한 끼밖에 안 먹어서 그런지 <clears throat> 계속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네. 불편하게 마이크 계속 잡히는 거 아니야 이거? 여튼 검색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일, 있다. 한, 한글판. 어, 지금, 지금이 기간트 제우스 맞죠? 기간트 제우스 아, 기간트 제우스 다음이 고야, 전설의 고양이 루가족이네요? 아니, 실화야? 전설의 고양이 루가족인데 이게 확법이에, 확법이래. 그러면은 확법 때 그냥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아, 아 뭔가, 아, 뭔가 내가 여기서 통조림 쓰잖아? 근데 그 다음 안 나와. 안 나오고 내가 다음 그거에, 그거, 여기서 안 나오면 좀 억울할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열 시간 뒤에 어차피 그건데, 열 시간 뒤에 루가 걸로 바뀌는데, 루가 거 할까, 그냥? 루가족 거 할까? 잠깐만. 루가족. 기간트 제우스보다 루가족이 좋, 아니, 그니까, 루가족보다 기간트 제우스가 좋지 않나? 음, 음, 잠시만요. 검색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냥코 초보라 검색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루가보다는, 아, 근데 루가보다는 그래도 그게 맞네. 루가가 확법이더라도 그냥 기간트 제우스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뭐 뽑, 뽑힌다는 그게 보장이 없긴 한데, 없긴 한데. 아, 뭐, 루가족, 아, <laughs> 고민이긴 한데, 지금 제가 여기서 제우스가 없나? 없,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없나? 없을 거예요. 아누비스 나서스 있고, 아프로디테랑, 그리고 가네샤, 그다음 포세이돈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뭐, 없는 거, 뭐, 크로노스, 하데스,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레어도 있어? 얘, 얘나 아니면은 뭐, 아마테라스 이런 애들 나와야 되는데, 제우스, 제우스 내가 없, 없는 걸로 아는데? 얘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 한번 해볼까요? 아하, 이거 참. 루가족, 루가족 한번 검, 루가족은 내가 그거밖에 없는데. 그, 팔 기네, 팔 겁나 기네. 그 하나, 하나한테 크리티컬 엄청 세게 해주는 애 있잖아요. 하나, 엄청 팔 기네, 걔. 그러면은, 그냥, 어, 솔직히 저 루가족 별 관심 없어요. 예, 루가족. 아, 뭐, 아, 근데 확법이라 하니까 또 그거 하고 싶긴 한데, 지금 그냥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도 그냥 킨 김에.
갑시다. 일단 레어 티켓부터 어. <laughs> 재물 다섯 개 일단 받쳐, 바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처 바로 쓰기. 저는 엠피로 일단 안 바꿀 거예요. 예. 아, 왜 저거 엠피로 안 바꾸시나요? 불편하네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일단은 어차피 어, 필요할 때 바꾸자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뭐 굳이 뭐 그 저장고 저 냉장고 안에 가득 채워놓기도 좀 솔직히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그냥 바로바로 쓰려고요. 예. 바로바로 쓰기. 어차피 뭐 언젠가 다 쓸 캐릭터들 아니겠습니까? 뭐 안 쓰는 캐릭터더라도 어, 어. <laughs> 안 쓰는 캐릭터더라도 어. 그냥 파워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워업을. 제가 혀가 아파서 말을 좀 잘 더듬을 수 있다는 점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하하. 고양이 스시. 아, 결국은 울, 어, 울슈레가 뭐 나오면은 너무 선 넘은 거긴 한데. 자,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초회 한정. 가자. 제발. 어, 마녀. 응, 마녀. 어림도 없어. 자, 가자. 내일 확법인데 열 시간 후면 확법인데 확법을 포기하고 열 시간 뒤면 확법인데 확법을 포기하고 바로 그냥 돌려버렸습니다. 과연 울슈레가 나와줄지요. 전대 커터 고양이 없는 거 나왔어요. 없는 거 나온 거는 어, 게이덕 좋아요. 아하, 전대 드라이버. 전대 좀 그만 주세요. 전대 별로 안 좋아해요. 전대 좀, 좀 안 써요, 안 써. 고양이 마녀. 자, 세 마리 나왔고요. 아하, 레전드레어 나왔습니다. 진짜 이게 뭐야 이거. 창조신 가이야. 아하, 주십니다. 속성을 가진 적에게 극 데미지를 입힌다. 오, 초데미지를 넘어선 극 데미지를 입힌다는 우리 가이야. 가이야. 좋습니다. 토스터. 아하, 제가 올바른 선택을 한 것 같네요. 루가족을 포기하고 확법을 포기하고, 아하, 프로디테가 남았습니다. 있는 거긴 한데 있는 거긴 한데 에, 그래도 바로 쓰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엠피로 바꾸는 게 이득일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고요. 저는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검사. 아, 저는 레전드 레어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욕심 안 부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족스, 만족스. 어. 이너. 아, 솔저 좋아해요. 어. 갑자기 기분이가 좋아졌네. 어. 아, 기분 좋아. <laughs> 기분 좋아. 기분 좋아. 기분이 너무 좋네요. 기분이가 너무 좋습니다. 도둑.
자, 플래티넘 조각 한 장, 아, 한 개. 좋아요. 자, 이제, 어, 레전드 뽑기. 근데 보니까 확률이 이것도 레전드 레어 확률이 오 퍼센트야. 별로 높은 게 아니야. 그래서 그냥 우슈리 하나 주는 그런 거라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이왕 나오는 거, 이왕 나오는 거 없는 것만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없는 것만. 중복만 안 주면 좋을 것 같아. 어, 제발. 아, 나 매번 이렇게, 어, 티켓, 그래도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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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잖아요, 선생님들. 포노스 선생님들. 어? 없는 거 좀 줍시다. 제발요. 과연, 아하, 없는 거 나왔습니다. 오케이, 만족하겠습니다. 뭐죠? 온천천국 테르마이. 처음 보네요. 태어나서 처음 봐요. 좀비 엄청 강하고 반드시 움직임을 멈춘다. 어, 좀비 대항적은 뭐, 뭐, 몽키헤븐이랑 뭐, 미네르바 뭐 이런 식으로 있긴 한데, 어, 그래도 뭐, not bad. 어, 여튼 저는 이렇게 아프로디테랑, 그래, 그리고 저 가이아, 가이아랑 레전드 뽑기에서는, 음, 저 온천천국 나왔네요. 예. 어, 이 영상 보시고 저의 기운을 받아서 레전드 뽑기를 하시거나, 이, 뭐냐, 이거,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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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 십 회 뽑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뭐, 다음날 이제 확뽑을 하는데, 그때 좋은 울슈레가 나오시길 바랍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